회기만큼 많이 온 곳이 없는 것 같아요.
아니 어차피 남는 손.
뭐 마실래? 배경. 근데 진짜 이름이야?
그러게? 자색 간색이잖아.
아, 왜 아무 말도 안 해?
야, 오케이.
야, 빨리 다시 짠해줘.
알았어.
하나, 둘, 셋, 짠!
야, 다 흘렸어, 다 흘렸어.
지금부터 올리는 거지.
맞아.
근데 아직은 하나도 안 했지.
어제 것만 찍어놨어.
언제 딱 올려?
주말에 올리지 않을까? 이번 주말?
야, 그럼 우리도 보내줘.
어, 맞아. 우리 그거야.
우리도 그거 링크를 보내줘.
야, 나 난생 처음 구독 누르러 갈 거야. 나 여태까지 맨날 그 영상 보고 구독 안 누른 사람이야.
아, 나 남자친구한테 자랑해야 돼. 나 여기서 나왔다.
나 좋아요랑 댓글 근데 내 아이디 그냥 지하야.
야, 미안해. 내 아이 이름 서은이야.
나 홍지원이야.
그래서 맨날 양파 더 달라고 양파 생양파 어떤 사람은 당황해가지고 아, 막 이런 아닌 줄 알고 아예 장아찌처럼. 아, 어떤 그런 사람 맨날 설명해. 아, 이거 그냥 양파로 쏟은 거라고. 야, 만약에 막 수염이
야, 이거 커트 커트.
The love.
어, 과연 더 러브였을까? 솔직히 맥주 거를 그렇게까지는 포기도 못하겠다.
예!
미쳤다. 이러면 되는 거야?
<laughs> 왜 이렇게, 잠깐만, 잠깐만.
야, 얼굴 다 가려놓고 브이로그 나. 야, 유명한 거 너무 받았는데?
얼굴 완전 빨간 거 아니야?
이게 질문 수당 막 돈 받고 이러거든.
맞아, 맞아.
아, 개인 질문 너무 많아.
그리고 보고 오니까 되게 힐링이 되는 느낌? 되게 좋았어.
아, 나도 힐링 받고 싶어.
너무 힘들어.
좋았어, 진짜.
너무.
아, 겁내 의식해, 대박.
야, 우리 이러다 대인기피증 생기는 거 아니야?
<laughs> 왜? 알아볼까봐?
야, 너무 많이 나갔어. 너무 많이 나갔어.
저 아니에요.
아, 대박.
<laughs> 야, 이런 거 한번 해줘.
어, 뭐? 안녕.
아니, 이쁜데.
뭔가 아까워. 여기만 아니면은.
너무 맛있겠어.
준 거야. 그냥 그래서 얼음만 퍼먹었거든.
우리 연유, 아, 여기 있구나.
야, 연유가 이렇게 원래 조금 했나?
아, 더 달라면 더 주지 않아?
지금 다 시켰어, 우리.
막걸리 6병 마셨어요. 고구마, 지평, 인생, 옥수수, 청포도 5병 마셨구나.
또 옛날에 막
짠.
짠, cheers 다시.
<laughs> Cheers.
Cheers.
아, 나 이건 안 찍을래. 이따가 나는 S랑 N이 헷갈리는 경우는 거의 S래. 어머니들 막 카메라만 보면
어. 그치. 아니 근데 너 영상 좀 잘 찍는 것 같아.
끝까지 성.
응, 좋아.
라멘집에서부터 알아. 밥 먹고 왔으니까.
근데 너 영상 좀 잘 찍는 것 같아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거의 프렌치가 돼가는. 진짜 너무.
아, 우리 아니
야, 분량 좀 많이 뽑아줘.
이렇게 여기를 갔어.
<laughs> 있어야 되지. 따고 하는 거지.
좋아해
어. 아, 감사합니다.
올해 졸업했어.
안암에 있는 설빙.
음.
그래서 사진이 나와 있는지 모르겠어. 야, 이건 네가 남 체크무늬 셔츠야.
더 맛있다. 응. 달아. 음.
빨간색 검은색 체크무늬. 맞던 것 같은데?
<laughs> 너 여기 들어가 봐.
아니야, 너 맞아.
잔든분.
확실해 맞아. 진짜로. 네가 진짜 여기서 내가 이렇게 라면 먹고 있는데
저장.
맛있다.
여기서 물 먹방하기 좀 그런 거 먹어.
찍을 거야.
난 꾸민다. 나도 그냥
모르겠다. <laughs> 몰라. 근데 너 이거 반짝이 그거지? 3C 거지?
지금 집에 라꼬라꼬?
3C 거지?
어, 어떻게 알았어?
맞지? 나랑 똑같은 거 쓰는 거 같은데?
설마 버블노트?
침대도 있고 그것도 있는 거야?
맞아요.
어.
<laughs>
일단 제일 자주 쓰는 립이랑 요즘 냄새 좋아.
그러면은 2시간 반 걸릴 때도 있고 또 사람 퇴근 시간 겹치면 만약에 그럼 이제 애들이 아 형 나 좀만 놀아주면 안 돼?
먹어볼까요? 먼저 먹어봐. 네. 소스 먼저.
이러면 계속 놀아주고.
매워?
그러니까 내 5시간을 만약에 진짜 최악으로 했을 때 5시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내는 거야.
아니, 안 매워. 맛있다, 맛있다. 먹자.
아니 또 이게 또 IS <laughs>
저번에 그 포도밭 가가지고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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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너가 진짜 친한 애들은
10번도 안 마신 것 같은데? 썸이 좋아, 연애가 좋아?
연애.
나도.
이거
아까 봤던 그 외갓집 그런데.
어, 그래. 그런데.
그런 데 가지.
사실 괜찮지.
또 우리 너무 선비냐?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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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두 병
이거 먹고 에그인헬도 될 것 같은데?
에, 먹을 것 같은데?
그치?
반올림이었어. 그러니까 반 소개가 있어?
위에서 보면 엄청 귀여워.
그러면은 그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사람이 당연히 두 명이서 만나면.
소리 바로 오면.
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많은 호의를 베풀 많은 호의가.